손흥민, 리그 세 경기째 무득점, 첫 골 언제? 이제 숨 좀 돌린다 싶었는데 다시 또 전력으로 뛰어야 한다. 손흥민, 리그 세 경기째 무득점. 아시안게임으로 자리 비운 새 모우라 등 활약, 주전 자리 위협. 이제 숨 좀 돌린다 싶었는데 다시 또 전력으로 뛰어야 한다. 한국 축구 대표팀에서 활약한 뒤 잉글랜드 토트넘으로 돌아간 손흥민의 처지가 그렇다. 손흥민은 지난 여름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따내며 병역 혜택을 받아 축구 인생의 탄탄대로를 뚫어놓았다. 팬들도 손흥민 자신도 유럽에서 꾸준히 활약하는 모습을 상상한다. 여기엔 중요한 전제가 있다. 주전 경쟁에서 이겨 많이 뛰어야 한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까지 주전이었으나 최근 입지가 좁아져 다시 생존 경쟁을 벌여야 할 상황이다. 아시안게임 이후 복귀해 팀이 치른 네 경기에서 손흥민은 이번은 선발로 나섰고 이번은 교체 투입됐다. 그가 자리를 비웠을 때 치고 올라온 경쟁자들의 존재감이 워낙 강력하다. 브라질 출신 루카스 모우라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에서 두 골을 넣는 등 팔월에 삼 득점하며 이달의 선수로 선정됐다. 아르헨티나 출신 공격형 미드필더 에릭 라멜라는 최근 정확한 왼발킥으로 공격 포인트를 올리며 에이스급 활약을 펼쳤다. 같은 아르헨티나인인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의 새로운 황태자로 떠오르고 있는 모습이다. 손흥민이 다시 주전 자리를 되찾기 위해선 골로 어필해야 한다. 이천십오 년 입단해 지난 시즌까지 리그에서만 서른 골을 터뜨린 만큼 능력은 입증됐다. 포체티노 감독도 손흥민에게 골을 기대한다. 하지만 손흥민은 아직 이번 시즌 골을 신고하지 못했다. 모우라는 세 골, 라멜라는 두 골 일 도움이다.
비시즌 기간을 온전히 함께하지 못해 아직 팀 조직력이 완전히 녹아들지 못한 느낌이다. 특히 손흥민이 주로 나서는 왼쪽 라인의 수비수 대니 로즈와 호흡이 잘 맞지 않는다. 지난 이십삼 일 브라이턴전에 선발로 나선 손흥민은 매끄러운 공격을 펼치지 못했다. 반면 라멜라는 로즈와 군더더기 없는 플레이를 주고받다 결승골을 뽑아냈다. 체력적인 어려움도 있다. 손흥민은 다른 선수들이 천천히 컨디션을 끌어올리던 비시즌 기간에 아시안게임 때문에 온 힘을 써야 했다. 자신은 괜찮다고 말한다. 하지만 손흥민의 컨디션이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게 전문가들 분석이다. 한 골만 터지면 예전 모습을 되찾을 거란 의견도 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에도 리그 여덟 경기째 만에 첫 골을 신고했다. 이후 몰아치기 득점포를 터뜨려 최종 열두 골로 마무리했다. 리그 첫 경기서 골을 뽑았던 이천십육에서 십칠 시즌과 최종 성적에서 큰 차이가 없다. 손흥민에겐 이십구일 오후 열한 시 열리는 정규 리그 허더즈필드 원정이 좋은 기회다. 손흥민은 지난 삼월 허더즈필드를 상대로 두 골을 뽑아내 이 대 영 승리를 이끈 경험이 있다.